그래서 부담 갖지 말고. 음,
어, 이제 이번 연도부터 미국에 가서 훈련하면서 더 먼 곳에 있어서 잘 저 어떻게 지내는지 잘 못 봐주시고 그러셨는데도 불구하고 저 들어오자마자 장호배 시작하기 전부터 저 눈여겨 봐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렇게 눈여겨 봐주셔서 한국에서 더 좋은 성적 있었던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저 이렇게 전적으로 지원해주시고 저 투어 자유롭게 뛸 수 있게 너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다시 미국 가서 더 열심히 해서 여기에 있던 목표들 다 꼭 이뤄가지고 나중에 저가 또 다른 선수한테 그걸 저가 받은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음. 아이고, 예. 어,
아니,
음.
네, 아니요.
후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다시 돌려주셔서 다음 선수를 쓰게 해주십시오는 부탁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랜드슬램 십사 강 진입할 때는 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다시 반환해 주세요. 이런 계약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환하려는 거는 이제 선수가 그만큼 올라가서 상금을 받으니까 그런 뜻에서 잘 설명해 주고.
그렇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백 등 안에 들으면은 어느 정도 자기들 돈이 돌아가고 충분히 되니까 그때 반을 주시고, 그다음
그런데 마침 내가 저 위원장한테 여쭌 대로 이 재단에 무슨 수익을 올리는 게 아니라 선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요거는 다음 선수한테 도움이 되도록, 이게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다음 선수의 후원금을 줄 수 있는 기금을 기금에 더해 주십사는 얘기입니다.
어. 어, 물론, 어. 음. 이게 다른 데도 그렇게들 하죠.
일본에서 합니다.
네?
일본에 있습니다.
일본도 아마 데이비스컵인가도 그거 하고 그래. 그렇죠.
그게 저희 네.
네?
강원 엑스전시의 특징, 특징입니다.
네. 지금 이 국장님이 모든 문제를 다 잘.
저희들 후원 금액은 연간 오천만 원 이내에서 하고요. 그 목표를 적어주셨는데 상당히 챌린징한 목표를 적어주셔서 저희들이 accept를 했습니다. 금년도에 오렌지 볼 대회까지 참석해서 포인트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했고
그러니까 그거는 면에 이 코치가 다
합니다. 그 다음에 내년도에 호주 오픈 본선 진출 및 사 기 그랜드슬램 출전하겠다, 이런 목표를 해주셨고 지금으로서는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으로서는 자기가 충분히 지금 여자
아이티에프 십이에 도전하는 겁니다. 아마 우리가 이 년 안에 가능성이 있다고 좀 보니까 좀 노력을 많이 해주십시오.
음.
그게 저희들 오늘 협약 내용의 주요 이 노호영 선수가 주니어라 성인이 안 돼서 아버님하고 노호영 선수 우리 재단 이렇게.
일 년만, 일월 달에 갔으니까 한 십 개월 만에 봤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부분보다는 많이 보완이 되- 보아, 좋아졌으나 이제 그래서 한국 대회도 많이 좋은 결과를 만들었는데 저희가 진짜 일차적인 목표가 호주 오픈을 저희가 참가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가능하다면 본선으로 참가하고 싶은 게 이제 저희 일차적인 목표라서 훌, 훈련 계획을 바로 잡지는 못하고 있어요. 에디오하고 오렌지볼 출전 이후 한 달 정도 있는 시간 동안에는 이제 일차적으로 저희가 계획을 잡았던 게 이제 서브 개인 레슨, 네, 서브 조금 더, 서브가 나쁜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저희가 세계적인 장벽을 넘으려면 서브는 더 어릴 때 빨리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서브 개인 레슨이랑 어, 피지컬 트레이닝은 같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은 스텝밖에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사 주 정도는. 그리고 지금은 얘기하고 있는 중인데 호주 오픈을 앞에 두고 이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두 개의 대회를 뛰러 나가게 된다고 하면 이제 개인 코치를 같이 한번 첫 그랜드 슬램이니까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라고까지만 이제 확정된 건 아니고 그렇게 계획을 생각하고 있고, 그 호주 오픈 이후로는 저희가 이제 피지컬 트레이닝 중에 스텝 같은 뛰는 거 말고 이제 본격적으로 근력을 조금 붙여야 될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운동을 같이 나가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또 계획을, 그 계획이 얼마만큼 수립됐는지에 따라 저희가 이 차 계획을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주니어 분이 여러 군데.